삼 부제. 예? 예. 시편 백오십 편 삼 부입니다. 삼 부, 삼 부 이제 삼 절. 예? 구원이 완성된 자는 찬양하는 삶이 된다. 아? 구원이 완성된 자는 삶이 찬송이라는 게, 찬양이라는 거죠. 알겠죠? 자, 이제 세 번째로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나팔 소리, 네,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그러니까 여기에 시편은 말입니다. 아주 극히 요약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극히 요약. 부연 설명이 좀 필요해. 부연 설명. 시잖아. 시. 응? 옛날에 우리나라가 일제시대에 고통을 겪을 때 보면, 일제시대 밑에 있던 사람들이 시를 지을 때 보면 글자 한자 한자가 뭐예요? 네, 아주 그때의 어떤 역경과 어려움을 그 함축해서 지어놓은 시라고. 예? 왜냐, 그냥 지으면 어떻게 돼? 그놈들한테 붙잡혀가지고 맞아 죽으니까. 예? 그냥 일반적으로 말했다가 맞아, 소설 썼다가 맞아 죽는다니까. 그래서 소설책 한 권설 분량을 시를 이렇게 탁 얘가 그 속에 함축에 심이 그 숨겨가지고 딱 적어놓는 거라. 그러니까 이 시편이 바로 그런 거다 그 말이야. 예? 그런 거니까 이 부연의 설명이 많이 필요하다. 첫째, 나팔 소리 이렇게 해서 나팔 소리, 응? 나팔 소리가 나야 돼. 나팔 소리. 응? 그 나팔 소리는 뭐냐? 응? 나팔 소리는 뭐냐? 나팔 소리란 말은 그야말로 입술로 말, 입술로. 응? 그야말로 입술로 불러야 돼. 입술로. 알겠어요? 응? 그야말로 나발을 불어야 돼. 나발. 응? 입술로 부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입술로. 응? 음. 그 다음에 이게 비파와 수금을 해서 비파, 비파, 응? 비파. 비파도 마찬가지야. 비파야. 비파도 나팔 소리는 막 입술로, 큰 소리로, 큰 소리로. 응? 또 어떻게? 나팔 소리는 입술로 큰 소리, 나팔 큰 소리 나잖아. 나는 작게 불었는데 나팔 때문에 끝에는 소리가 크게 나잖아. 그러니까 할 수만 있으면 우리는 입술로 큰 소리로 불러야 되고, 비파란 말은 육성으로, 육성으로. 응? 비파, 아, 비파는 비, 틀렸어, 틀렸어. 예, 비파란 말은 영으로, 영으로, 응? 영으로, 응? 영으로, 영, 영으로. 응? 비파란 말은 영으로. 다시 말하면 우리가 보통 막 새 노래로 갈 때, 새 노래.
새노래로 부르할 때 그걸 보고 영으로 말이에요. 영으로. 사람들을 보면 방언이 안 되는 사람들은 새노래를 잘 못 불러요. 알겠어요? 새노래. 새노래는 반드시 방언이, 방언을 해야 새노래 나와. 새노래는. 예. 그래서 종종 방언 노래를 부릅니다. 꼭 노래를 막 한 시간 가까이 부를 때는 방언 노래를 한 십 분 이렇게 부릅니다. 반드시 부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이, 수, 그러니까 방언 노래라는 말은 뭐냐? 영적으로 부르는, 영혼이 부르는 노래다. 영혼이 부르는 노래. 그럼 내가 이제 영혼이 부르는 노래로 이제 내가 이 하는 거지. 예. 내가 협조하는 거지. 영혼이 노래를 부르도록 협조하는 거지. 내 입술로 부르도록. 예? 그 다음에 이제 수금이란 말이 바로 육체적 소리. 알겠죠? 수금, 수금, 음? 수금이 육체적, 육체적, 음? 육신의 노래로. 다시 말하면 신령, 우리가 신령과 신령, 이건 신령, 이거는 뭐야? 진정, 진정으로. 예수님이 그랬잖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 했다. 신령, 진정, 진정이 뭐냐? 육체적, 육체적 구원의 기쁨과 육체적 구원의 기쁨. 다시 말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지시고 부활해서 죽으셨잖아. 그러니까 그 육체적 구원의 기쁨과 또 새노래, 비파, 영으로, 새노래, 신령, 즉 영혼으로. 그러니까 영혼 죽은 사람은 안 되는 거라. 영혼을 안 살리면 이 백오십 편 노래를 부를 수가 없는 거라. 예? 이 찬양 제목이잖아. 구원이 완성된다잖아. 그럼 영혼이 안 산 사람이 무슨 구원이 되노? 안 되지. 그 영혼이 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찬양하는 사람이 되고 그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영혼이 죽은 사람은 그 찬양을 자체가 드릴 수가 없어요. 없어. 음. 자, 그 다음에 소고치고 춤추어. 소고치고 춤추어. 그래, 이 말을 보면 악기를 동원하라. 그리고 나중에는 뭐요? 이제 기쁘게 즐겁게 춤추라. 예? 기쁘고 즐겁게 하라. 이제 사람이 이제 뭐요? 아무리 앉아서 이렇게 막 육성으로 이렇게 막 수건을 불러도 이게 춤이 안 들어가면 어떻게 돼? 활동이 안 들어가면 어떻게 돼? 기쁨이 없는 거야. 사람이 앉아가는 아무리 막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이렇게 해도요, 큰 기쁨이 안 나타난다고. 이제 막 춤이 다가면 이제 기쁨이, 춤이 다가야 기쁨이 나오는 거야. 춤이. 응?
춤이 나가야 돼요. 원래는. 교회에 막, 하, 나는 앞으로 이제 우리 교회 하면 내가 사역하기, 본격적으로 사역하기 시작하면 나와 춤을 추라 할 거야. 나와 춤춰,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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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춰. 지 마음대로 흔들어 봐라. 하나님이 아, 알아서 한다. 막 흔들어 봐. 노래 춤춰. 응? 응? 여호와는 위대하시도다. 이렇게 막, 지 하고 싶은 데 막 춤추면 하나님 알아서 맞춰. 알겠어요? 처음에는 배운 게 없는데 뭐, 지 마음대로 흔들어야 되지 뭐 이렇게. 응? 그 소고치고 춤추. 이 말은 악기를 동원해서 춤을 추. 다시 말하면 그거는 즐겁게 하라. 즐겁게 하라. 예? 즐겁게 해야 되는 거야. 즐겁게. 즐겁게 안 하면 하나님. 그러니까 다윗이 보면 그 성소에 들어올 때에, 예? 들어올 때에 그 법궤가 들어올 때에 하, 기뻐가, 예? 그 기뻐하는 모습이 뭐냐면요, 자기의 속옷이 내려가도 모를 정도로니까 그게 기쁘다 그 말이 알겠죠? 그분만 바라보고 그분을 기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기쁘게 하다 보니까 속옷 내려가도 기쁜 기라. 속옷이 내려가도. 왜? 그 억질로 있으면 어디 되겠노? 허이씨 속옷 내려갔네. 씨. 잠시 가 속옷 입고 <laughs> 그래 갔다가 올까 이가. 그 억질로 하는 거니까. 그런데 뭐 기쁘게 하니까 뭐 이 술 취한 듯이 저 노래 부르니까 이 성령의 두 시간 하니까 이거 뭐 이게 뭐 옷이 내려가도 그 상관 안 하는 기라. 응? 그리고 지 마누라가 말입니다. 옷도 안 입고 뭐 볼상사라 그러고 가니까 도로 저주해 부는 기라. 그렇게 하나님을 어, 기쁘게 하려고 하나님 앞에 전념 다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찬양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응? 그러니까 내가 가잖아. 교회 와서 뭐 찬양하다가 뭐 저통이 좀 보이고 뭐 밑에 아랫도리가 좀 떠지고 뭐 밑에 대문이 들리고 말입니다. 뒤에 바지가 좀 째지고 그러더라도 내 머리 가지 마라 하잖아. 가만 안 하라. 보도 뭐 그냥. 응? 그지 뭐 다윗은 뭐 다 볼 거 다 봤는데 뭐 그래도 뭐 어, 하나님이 뭐 뭐 뭘 안 하고 말이다. 그냥 뭐 웃고 넘겼는데, 응? 백성이 다 봤는 삼만 명이 다 봤는데, 응? 그 삼만 명도 참 그 믿음이 좋은 거지. 응? 사람이 말입니다. 춤을 막 추는데 그러니까 이심동심이라고 백성들도 다윗과 같은 마음, 다윗 아마 백성들 중에서 그 흘러내려가 빨가벗고 춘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왜? 그러니까 서로가 가만히 있지. 다윗만 어디 가면 빨가벗고 추, 그러니까 추, 추면서 어디겠노? 예? 그러면 사람들이 얼르 껄러리 얼르 껄러리 우느라고 안 될 거 아니야? 그렇잖아. 한 사람만 그러면 얼러리 껄러리 얼러리 껄러리 한다고 어디 그게 뭐, 뭐 웃는다고 되겠나? 안 된다니까. 근데 보면 그거 보면 온 백성이 다 찬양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옛날에 보면 요새는 이거 이거 옷이 딱 입으면 좀 덜하지만 옛날에 보면 어떻게 옷이 막 고무가 된다. 고무 없다니까 전부 다 이 꿈에 끼는 기라니까 이 매듭이라니까. 매듭이니까 어떻게 움직이면 다 터지고. 옛날에 우리 핫바지 말이 핫바지 <laughs> 핫바지 말입니다. 아, 왜 모르지? 핫바지 그 입어 나오면 요새는 이제 핫바지도 이제 고무 다 해놔서 핫바지 흘러내리니까. 그래 아이블락 하잖아. 그러니까 핫바지 고무 해놨더라니까 전부 다. 옷이 전부 다 핫바지 묶는 게 아니고 고무라니까. 옛날에는 뭐요? 전부 다 묶는 거잖아. 그거 말입니다. 밑에 중간에 걸쳐가지고 막 이리가 막 두 번, 세 번 묶어 꽉 묶어놔도 말이야. 정신 흘러내리고 없어요. 응? 그런데 그때 뭐 그 전부 핫바지인데 다윗만 그런 게 아니라니까. 내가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 벌거벗었어요. 그 너도 벌거벗고 나도 벌거벗었으니까 뭐 그럼 응, 괜찮은 거라. 그만큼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윗이 찬양해. 응? 왕이 찬양하니까 전부 다 그게 서로 숨으면 안 되는 거라. 숨으면 어떻게 돼? 다음에 이제 부끄러워 그래 뭐 하는 거라. 그러니까 그 찬양 부르는 사람 뭘 하지 마라. 예. 뭘 하지 마라. 음, 하나님 앞에 괜히 저주받아 골치 아파. 자, 그 다음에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큰 소리 나는 제금. 이 말은 큰 소리 나는 악기도 동원하고, 그 말 알겠죠? 큰 소리도 나는 악기. 응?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높은 소리 나는 제금. 응? 그러니까 아주 높은 센 소리도 나오고, 아주 그래 큰 소리도 나고, 응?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는 마지막에는 이제 하나님이 그래서 다윗이 보면 악기를 엄청나게 다 악기를 많이 만들었어요. 알겠어요? 악기를 다윗 시대 악기를 제일 많이 만들었어요. 그 뒤에 왕들은 다윗 시대에 악기를 썼지 자기가 만든 게 없어요. 응? 그 다음에 육 절 뭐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 원래는 원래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이 말은 뭡니까? 찬양은 구원받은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숨이 내게 딱 붙어있는 데까지는 찬양해야 돼. 그렇게 사람들 대다수가 내 인지 뭐 늙었는데 뭔 찬양하노. 그거는 구원을 못 받아서 그렇다고 소리하고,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 예? 예? 목구멍에 숨이 넘어가지고 내가 무덤에 다 가기 전까지는 찬양해야 돼. 응? 그 나는 아마 무덤에 들어갈 때도 찬양하다 들어가야 되죠. <laughs> 응?
하나님이 내게 복을 줘가지고 건강을 줘가지고, 응? 무덤에 들어갈, 들어갈 때도 내가 찬양 한 곡 하고 내가 자, 내가 묻을 때 벌떡 일어나가지고 내가 찬양 한 곡 할 테니까 뭐 묻으라 할, 예? 응?
아멘.
그 정도로 우리는 찬양을 해야 돼. 응?
음,
찬양이, 그러니까 우리 찬양이 삶이, 그러니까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누구를 찬양해야 돼?
음,
여호와. 예?
음,
영혼이 있는 여호와, 이 영혼을 살리는 여호와를 찬양해야 돼. 예?
음,
이 앞에는 아까 우리가 뭐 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자. 하나님 찬양. 예?
음,
하나님 찬양. 하나님 어디 있노? 하나님 찬양 있는데, 예?
음,
하나님 찬양, 하나님 찬양. <clears throat> 일 절에 보면 <clears throat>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거예요.
아멘.
처음에는 우리가, 우리가 우리 육체를 구원하시고 육체를 위해 죽으시고 하신 예수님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해야 되지만 결국 종국적으로는 뭐예요? 여호와를 찬양을 많이 해야 돼. 여호와를.
아멘.
예? 예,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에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아멘.
그렇게 우리가 또다시 이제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 장을 보면 다른 데도 보면 찬양하라 그런 말이 많이 있는데 이 백오십 편을 보면 완전히 찬양에 대해서 완전히 정리해 놨어요.
음,
찬양 어떻게 할까요? 이래 할까요? 물을 필요도 없어. 여기 다 말해줬어.
음,
내가 강의할 때 다 말했어. 응?
음,
항상 내가 우리가 이래야 돼. 아, 지금은 이래 못할 수도 있어. 그러나 아, 이런 찬양을 해야 되는구나.
음, 음,
기억해야 돼. 응? 찬양 어떻게 하나? 어, 백오십 분 보면 되는 거지. 응? 이런 찬양을 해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음,
구원된 사람은 이런 찬양을 해요. 그리고 다윗이 <clears throat> 구원을 다 이루었으니까 이런 악기를 만들어서 이런 찬양을 한 거야. 그리고 다른 사람은 아무도 이렇게 한 사람이 없다.
음,
그 말은 무슨 말이고? 응? 다윗이 만든 악기를 다 지방에 놨다니까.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 그, 저, 십 년 더 산 사람이 누구야, 그게? 응?
이세계,
히스기야지. 히스기야 그 왕이 말입니다. 하나님 갑자기 지가 죽는다 하니까 벽에 돌아서가지고 여호와여 나를 불쌍히 살려달라 하니까, 그래가 그 사람이 하나님이 은혜를 입어가지고 여호와를 찾아가지고 그 사람이 영혼이 살렸다니까.
음,
응? 영혼이 살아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해가지고 저 창고에 들어가 보니까 다윗 시대에 때 만들어놓은 악기가 그 안에 있어. 그 악기를 끄집어내가지고 하나님 찬양했다니까.
음,
그래가 십 년을 더 살았다니까.
음,
응?
그때 그 악기 끄잡으면, 그러니까 그 다른 사람들은 그 악기, 왜? 영혼 산 사람이 없으니까 악기 안 했는데, 그 하나님이 기도하니까 히스기야를 살려주니까 히스기야 영혼이 살아가니까 히스기야가 그 생각이 나는 거야. 감사해가지고, 응?
음,
다윗 시대에 불렀던 그 악기 끄잡은 애가 악기 좀 해라, 찬양하자. 그렇게 찬양했다니까.
음,
그리고 그 히스기야 시대에 하나님이 나라가 망하고 그 아들 때에 나라가 망했다.
음, 음,
알겠어요? 여기 기억하소.
음,
죽을 놈도 씨. 그러니까 죽을 병 걸리거든. 히스기야처럼 내가 하나님을 우리가 여호와여 살려달라 하라 하잖아. 응?
음,
아, 죽을 놈도 살려주잖아. 영혼 살린다고 하나님이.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감사해서, 응? 가가지고 자꾸 많아 찬양하잖아.
음,
응? 감사해서. 그리고 영혼 사는 인간들은 찬양 안 하는 인간들이 없다니까. 영혼 뒤진 인간들이 찬양 안 하지. 응? 찬양하게 돼 있다니까. 저절로. 응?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다 한결같이 똑같다니까. 영혼 산 사람들은 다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인다니까. 응?
음,
그때 하나님이 더욱 우리에게 복을 줍니다. 알겠어요?
음,
더욱 복을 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찬양 안 하면 뭐 되노? 결론적으로 찬양 안 하면 뭐 되노? 왜 되겠노? 응? 영혼이 쪼그라드는 거지 뭐. 영혼이 쇠약해지는 거지. 안 하면 어떤 되는데 그 말할 필요는 영혼이 쪼그라드는 거지. 쇠약해지는 거지. 왜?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말입니다. 이 의무는 아니지만, 응? 우리가 영혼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은총, 영혼 살린 것을 은총이라고 그래요. 은혜가 아니야. 은총에 주신 것에 대한 보답이 뭐요? 찬양이야. 그럼 내가 찬양 안 하면 어떻게 돼? 응? 은총의 보답이 안 한다는 거지. 안 한다는 말은 뭐예요? 은총을 모른다는 거지. 은총을 모르는 놈이 무슨 영혼을 살아있어? 은총을 받은 사람들은 찬양하게 돼 있어.
음,
하지 말라 해도 하게 돼 있어. 알겠어요?
음,
영혼 사는 사람들은 그 감격이 다 있어. 속에 그 감격이 있어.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 버려.
음,
우리가 은혜를 입은 인간들은 버려. 응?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은총을 받은 사람은 안 버려.
음.
어떤 인간이 버리느냐? 사울 왕처럼 아무 노력 없이 그냥 정말 은혜로, 응? 하나님 은혜로 사무엘이 그냥 왕 세우기 위해서 은총을 준 그런 인간이 배신한다는 거야.
응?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영을 받으려고 노력해서 받은 사람들은 절대 배신을 안 한다. 응. 절대 배신을 안 해. 근데 사울왕처럼 어느 날, 응? 아무런 노력도 없이 대가도 없이 은총받은 인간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배반하고 은총을 헌신작 버리듯이 버리는 거야. 응? 그래서 이 은총을 하나님이 함부로 안 주는 거야. 응? 아까 내가 그랬잖아. 호세아서 사 장에 거기에 오 장 십오 절에 뭐요? 그들이 그들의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보기까지 내가 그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했다. 사울은 간절히 안 구했다 그 말이야. 간절히 안 구하고 뭐요? 사무엘의 기도발로, 사무엘의 기도발로 은총을 입은 거야. 응? 하나님 영이 온 거야. 그러니까 그놈 은총 있어도 살고 없어도 옛날에 없어도 살았는데 뭐 하면 우습게 여기는 거지. 응? 우습게 여긴 결과가 어디 돼서? 응? 자기 모가지 에, 자기 아들 모가지 에, 그렇게 자식에게 왕위를 몰아주고 다윗을 죽여가라도 그렇게 말입니다. 정골 디비가 다윗을 죽여가지고 자기 아들한테 왕위를 넘겨주려고 했는데 모의 아들 셋 모가지 지하고 같이 떡 날아가가지고 어디 그 블레셋 성에 대가리가 딱 네 대가리가 날려. 네 대가리. 응? 이 대가리 이제 여기 사람이야. 왕대가리. <clears throat> 왕자 대가리 세 개 떡 매달려 있는 기라. 응? 그러니까 그 장군이 그 왕의 시체를 갖고 와가지고 고기가 묻어가 나쁘지 않도록 해드리는데 이 장군이라 하는 새끼는 아브넬이라 하는 장군이라 하는 새끼는 말이야 눈이 눈이 뒤집어져 가지고 지 살라고 말이야 지 좋은 일 하려고 고향으로 다시 지가 더 도망갔어. 왕이야 뭐 그 블레셋 성에 적군성에 뭐 모가지가 달려있든지 말든지 간에 달려가가지고 뭐냐 사울 아들 하나 있는 거 그걸 떡 왕시했어. 응? 왕시하는데 그 왕시하면 그 아브넬이랑 그런 놈도 나중에 또 모가지 날아가 죽고, 응? 그 다음에 그 사울왕의 넷째 왕, 넷째 왕자잖아. 넷째 왕자 그것도 이 년 하고 모가지가 더 날아가 모가지가 저 성에 매달려 있어. 사울의 모가지, 저 아들 모가지 네 개 다 모가지가 전부 다 성중에 달렸어. 알겠어요? 하나님의 영을 버린 대가야. 알겠어요? 하나님의 영을 버린 대가가 그렇게 혹독합니다. 이 성경을 우리가 통해서 뭘 배워야 돼? 하나님의 영이 굉장히 이렇게 중요하구나. 응? 또 하나님의 영을 버린 사람들은 이렇게 처참하게 죽는구나. 응? 참 더러운 죽음을 죽는구나. 이걸 뭘 알아야 돼?
알아야 돼. 모르고 그냥 아이고 하나님이 좋다 하더라. 영원히 살아야 되지 뭐. 그 막 성령 주세요 주세요. 그러면 안 되는 거라. 하나님 그런 사람은 안 주는 거라. 이걸 다 알아야 돼. 아주 중요한 거라. 그래야 간절히 구하지. 좋은 줄 알아야 간절히 구하지. 나쁜 줄 아는데 어떻게 간절히 구하겠노? 예? 안 구하고 받은 거는 인간들은 그렇게 배신하다가 그렇게 더럽게 죽었어. 응? 그러니까 이걸 다 우리가 좋은 줄 알고, 응? 귀한 줄 알고 이걸 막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해야 돼. 그래야 이걸 배신 안 해. 그래야 또 구원의 감격이 있어가지고 아주 감사해서 죽을 때까지, 응? 하나님 앞에 참 감사 찬송 감사 찬송. 응? 그게 바로 이 시편에서 말하는 구원이야. 다윗의 구원, 즉 영원히 사는 것이야. 성소신앙. 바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졌듯이 주기도문에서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즉 하나님의 영광이 사람에게, 이 사람의 심령에 와서 영원히 사는, 다시 말해 에녹과 같이 여호와와 하나님의 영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시편의 말씀이다. 알겠어요. 여기서 시편 모두 마치겠습니다.
아멘.